누군데 사진 찍냐고.
누구니까 사진 찍어요, 근데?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아, 누군데 사진 찍냐고.
일반 시민인데요.
일반 시민 사진 찍었다고?
네. 불만 있어요? 불만 없죠? 이거 보세요, 이거 한번. 불만 없죠?
여기
예. 예.
이 사람들 다 그래.
뭐, 뭐, 뭐. 표지 있네요, 여기.
어?
표지 있네요. 아니, 다른 사람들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이 신경 써야지, 뭘. 아, 왜 했어요, 빨리.
시에서 나왔어요?
아니, 일반 시민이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하지? 일반 시민이라고요.
그 유튜버 그런 거요?
아니요? 카트 갖다 놔요, 카트.
됐어, 없는 차를, 아, 진짜 한,
카트 갖다, 이게 너무한 카트 갖다 놓으시라고. 뭐 하는 거예요?
갔다라며요.
카트를 먼저 갖다 놓으세요.
아니, 여기 사람 아니잖아. 내가 딱 갖다 놓을 건데, 또 싫어요.
에, 에.
또 가야 돼요.
아, 또 싫어 가야 돼요?
다른 사람 다 찍었어요?
그건 신경 쓰지 마시라고. 그건 신경 쓰지 마시라고.
신경이 쓰이니까 말하는 거 아니요.
그럼 본인이 신고해요, 그거는.
어?
본인이 신고해요.
왜 내가 딱 잡아갖고 내 차 갈까, 어?
지역은 제 맘이에요, 그거는. 찍는 건 내 맘이요.
어이,
어이가 없네. 내가 더 어이가 없네. 여기다 주차해놓고.
뭐든 새끼 누구라고, 진짜. 다 뺐다요.
뭐?
다 뺐다고.
근데 뭐 어쩌라고?
왜 여기서 얼쩡거리냐고 또.
뭐 어쩌라고? 왜 얼쩡거리면 안 되냐? 어? 얼쩡거리면 안 되냐고. 얼쩡거리면 안 되냐고.
위저.
연령.
저 장애인 표지 있는데요?
아, 그래요? 아, 장애인 표지가 보니까 약간 뭐 이렇게 지운 흔적이 좀 보여가지고 제가 한번 연락드렸어요.
아니, 좀 오래돼서 닳아서 그래요, 지금 번호가.
아, 그래요? 아,
재발급 받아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가가지고.
어? 재발급을 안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요?
아니, 받, 지금 받으려고 했는데 좀 약간 지워졌어요, 그게.
아, 그러면 잘못된 표지네요?
아니, 잘못된 표지가 아니라 번호는 맞는데 좀 오래돼가지고 약간 좀 번호가 약간 좀 지워졌다고요.
아, 네네네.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근데 혹시 공기관에서 나와서 근무하시는 분이신가요?
아니요, 일반 시민인데 공익신고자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안전신문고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든지 현행법상 위법이 되는 행위가 있으면 안전신문고로 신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네, 알,
뭐가 문제죠?
알고 있어요. 저도 법
문제죠?
저도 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요.
예.
어, 뭐가 문제냐면 법 잘 알고 계시네요. 저희 신고하셨으면 당연히 저희 장애인들 위해서 일해주시는 거 알겠어요.
네.
저희 근로지원 선생님 바우처 하시는 활동한 선생님들이 장애인 주차장에 될 수가 없어서 제가 복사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위법이라고요.
네.
선생님.
네, 위법은 알고 있어요. 제, 제 얘기도 들어보세요. 어쨌든 저희, 그 저희한테 확인을 하셔서 지금 양해를 구해서 저 전화하신 거 아니고 어쨌든 개인정보 보셔서 전화하신 거잖아요. 신고하신 거 가지고 뭐라 하신, 뭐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네.
저희는.
예.
신고하실 수 있죠, 당연히. 아, 이런 분들이 있어야 세상이 좋아지는 거죠.
네. 네, 근데요?
네, 그걸 가지고 뭐라 하는 건 아니고요. 어쨌든 저희 신고하셨으면 저희도, 저도 주차 위반을 신고하고 다니거든요.
네.
네, 저도 장애인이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전화를 해가지고 공무원도 아니시고 경찰도 아니시고 그렇게 함부로 전화하신 거는 지금 당신도 법을 어기신 거예요. 아세요?
그대로 신고를 하시면 되세요.
어, 네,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저희 경찰도 있고 할 건데 사과를 하세요.
네. 그 그러면은
저희한테 저희는 사과를 받아야겠거든요. 왜 저희를 신고하시는 거 다 좋은 일 하시는 거 아서, 알아요. 지금 다 녹음을 제 녹취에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자, 그리고
네.
본인이 지금 하시는 개인정보 내용이 본인이 신고하시는 거지만 본인이 하시는 거세요.
네.
아세요?
뭘요?
네.
하시는 거에서 하시는 게 맞는 거라고요. 그거를 저희가 나무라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전화 개인정보로 네, 얘기를 하셨으니까 사과하시라고요.
하세요. 네. 아 그러니까 선생님 그만하세요. 저 시간이 없어서 그러는데 좀 왜 사과해야 돼요?
저희도 시간이 없으니까 사과하세요. 사람들 사람 시민이라면서요.
네. 근데 왜 사과를 해야죠?
사과해야죠. 경찰도 아닌데 왜 필요한지 전화하시나요?
<laughs>
제가 웃겨요 지금?
그러면은 네.
사과하세요. 저 지금 상당히 기분 나쁘거든요. 지금 왜 웃으세요?
네네. 끊으시면 돼요 그냥.
아니요.
그거는
당신 마음대로 해놓고 지금 사람 마음을 이렇게 해놓고 장애인을 이렇게 비하하시면 되겠습니까?
다시 전화를 해서 전화를 하신 거는 그쪽이신데
아니요. 전화를 먼저 그렇게 하셨어요. 협박성으로 전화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협박은 한 적 없는데 물어본 거죠. 아 그러니까 하세요.
아니죠. 본인이 하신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신고를.
사과하시라고요. 왜 그렇게 웃으세요? 사과해주세요. 상당히 기분 나쁩니다, 선생님. 저희 선생님한테도 사과해주세요. 왜 장애인들 어려운데 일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전화하셔서 근무 시간 방해하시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네. 전화는 그쪽이 먼저 했어요.
이 시간들 다 보상 그쪽이라고 하지 마세요.
네.
전 선생님이라고 지금 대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런데 왜 그쪽이라고 저쪽이면 제 사람 아닙니까? 왜 그쪽 저쪽은 물건입니까?
맞습니다. 아닙니다.
똑바로 말씀하십시오. 선생님이라고 대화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죄송하다. 저 정중히 사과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장애인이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물건입니까? 사물입니까? 저쪽 그쪽 하게? 제가 선생님한테 그쪽 저쪽 했습니까?
저 끊어도 될까요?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나중에 그런 거는 법적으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아니요? 정중히 사과하십시오. 저희 선생님 정중히 사과하시라고요. 할 거예요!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귀가 안 들리시나요? 귀가 장애가 있으신가요?
끊을게요. 끊을게요.
선생님한테 사과하시라고요.
안 들리시나요? 끊을게요.
사과하시라고요!
사과 따기 에이에스엠알.
사과하세요. 사과해야죠. 사과하세요.
네, 아, 신고를
사과하시라고요. 사과해주세요. 사과해주세요. 사과해주세요.
그런 거는 또 신고를 하시.
사과하십시오. 사과하시라고. 사과하시라고요. 사과하시라고요. 사과하시라고요.
미친 듯이 울려대는 전화. 그녀의 사고회로가 정상이 아니기에 거절합니다. 전화를 계속 거절하자 문자가 옵니다.
본인 소속 이름을 밝히지 않고 정부 담당기관도 아닌데 무단전화를 한 점, 협박성 전화 및 취조로 인하여 상대방에게 불쾌감 주고 우롱한 일에 대해 신고합니다.
저도 답장을 드렸습니다.
네. 저기 저를 언제 고소해 주실 건가요? 기다리고 있는데 경찰서에서 연락이 안 오네요.
할 거예요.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경찰서 수사과 수사팀에서 근무하는 수사관이에요.
아, 네네네네.
그 다름이 아니라 혹시 우안지티비라고 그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나요?
네, 맞아요.
아, 그러면 혹시 그 지금 고소장이 하나가 접수됐어요.
네.
이제 올렸던 영상을 대상으로 이제 그 대상자분께서 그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셨거든요.
네.
아, 그 명예훼손으로 그 예전 그 우안지티비 채널에.
어, 다름이 아니라 지금 고소장 하나가 접수돼가지고요. 조사를 한번 받으시러 나오셔야 돼서 제가 절- 연락 좀 드렸어요. 명예훼손건이랑 모욕건으로 지금 들어왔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